이게 뭔, 아, 여기 사려니 숲길이구나. 아, 연돈 안 가네. 사려니 숲길이네, 장이네. 저기 쳐봐라. 왜 영 많아? 어, 저 위에 구름 봐. 와, 개멋있다.
우리도 카레 추가.
오면.
해줘, 해줘.
카레 하나, 그러니까 카레 하나 하고 반만 하자.
원래 기본으로 밥이 나와요?
예, 밥은 기본 구성에 들어가요.
그럼 카레만 더 시키면 돼요?
예, 필요하시면 말씀하시면 돼요.
네, 카레 하나 추가.
한 개만.
카레 한 개 추가요? 예. 메뉴 좀 드릴게요.
예.
놔드릴게요. 카레 갖다 드릴게요.
네, 부족하시면 말씀해주세요.
카레 좀 놔드릴게요.
네?
하나 추가 맞으시죠?
네, 하나요. 이거 나눠 먹자. 여기다 놓을까?
먹어볼까? 다 찍었어?
뭐, 뭘.
나도 하나 찍어볼까?
너 찍어. 이제 먹어도 돼?
먹어.
맛있어? 맛있는데? 소스 맛있다, 이거.
뜨겁네.
응. 야, 너, 야, 다 치즈 있는데.
그래, 내가 잘못했다. 내가 잘못했다, 됐냐? 아, 그냥 먹어. 다음에 또 하면 되지. 등심이 더 맛있다고 하죠. 아, 치즈는 양이 별로 작잖아, 양이. 배고파, 치즈 먹으면. 치즈 먹으면 볼카츠 저거 또 먹어야 돼. 그만 쳐다보고 그냥 먹어라.
응?
그냥 먹어라.
야, 언니 이거 와사비 섞었냐?
와사비 섞으니까 맛있는데? 이거 겨자야. 맛있는데?
겨자 맞아?
응.
조금 섞었어?
이거 찍어 먹어봐, 그럼.
아니야.
뭐가 질기다고 했는데 안 하나도 안 질긴데?
뭐?
뭐가 질기다고 했는데 안 하나도 안 질겨. 맛있는데?
엄청 부드러운데.
나중에 치즈도 먹고 싶다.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다음에.
근데 난 등심 시키길
어?
잘했는 것 같아. 근데 내가 실패했는 게 다 주말이었거든.
그때는 정말 손가락 정말 빨라야 되는 거 아니?
그때는 빨라야 된다. 엄청 빨라야 돼.
카레도 맛있다. 카레 돈까스 먹을래?
아, 카레에 찍어 먹어도 된대.
어?
카레에 찍어 먹어도 된대.
맛있어.
언니 야채 싫어하면 내가 먹을게.
먹어. 먹을래?
좀 더 달라고 하면 주겠지?
응. 잘라서 달라고 해. 잘라 먹으라고 해?
어, 더 달라고 하면 안 되나?
누르는 거 없나?
그런 거 없어.
사장님, 여기 샐러드 좀만 더 주실 수 있나요? 여기 베리 썼으면 좋겠다. 응.
난 등심 시키길 잘한 것 같은데?
맛있어. 그래도 치즈 먹고 싶다. 아니, 치즈도 해줄래?
씨.
왜? 네, 감사합니다. 자.
나 치즈는 엄마랑 먹어보고 얘기해줄게.
내가 한번 해볼게. 내가 해볼게. 나도 할 수 있어. 테이블링.
한번 해봐.
근데 그거는 까는 거야?
어, 그냥 어플 테이블링 치면 나와.
앱이 있어? 다른 것도 있는 거야? 다른 데도 있는 거야?
어,
어디 어디 있어?
뭐 여러 군데 있던데?
그건 제주도 어플이야?
모르겠어, 그거.
우동 파는데.
어, 거기도.
아, 그것도 이걸로 해?
근데 거기는 현장 가서 해야 돼.
어? 이걸로 한다며.
어플은 그건데, 어플은 그걸 사용하는데 현장을 가야 돼.
그건 뭐야? 그건
현장 예약.
어플로
인터넷 어플 예약 말고 현장 예약.
이걸로 사용한다며.
현장에 가서 아이패드 같은 거 있어. 거기 그 테이블링 그거 이해가 안 돼?
어.
이해하지 마. 어, 벌써 다 먹었어? 나보다 빠르네, 먹는 게.
와, 기다리는 건 1시간이었는데 먹는 건 10분이네?
고기를 많이 다졌나 봐. 막 쳐갖고.
그래, 더 부드러워지지 않을까? 이거 튀김 맛있다.
그거 먹지 마. 그거 먹으면 살 1kg 쪄. 엄청 부드럽네.
이거 맛있는데? 깍두기 넣었는데 좋은데?
깍두기 먹어줄래? 배불러서. 난 여기서 심하게.
그냥 어디 뿌려 먹어?
소금 두 개 뿌리는 거 아니야?
어, 가있어.
여기서 대기해 주세요. 원하실 때는 열고 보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야.
치즈 얘기도
그것도 먹었는데 치즈도 엄청 맛있다고. 야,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 테이블마다 치즈 안 올라간 곳이 없더라, 야.
그거 양옆에만 봐도 그렇지.
아, 그래?
그리고 조기 마감이라 그게 몇 번 해봤잖아. 몇 번 해봐서 치즈 선택했었거든. 근데 안 돼서 그거라.
그래서 나 오늘 너무 행복해.
음식 나오는 거 보니까 내가 좀 더 빨라서 그래. 치즈 선택이
<laughs> 그런 건 얘기하지 말게. 다음에 할 사랑이?
음식 빨리 나왔잖아.
어, 야, 그거 저기 예약한 순서대로잖아.
내가 1번이더라. 예약
어, 메뉴에 있던데?
첫 번째였나? 첫 번째가.
어, 첫 번째, 첫 번째, 첫 번째. 그래서 또 가도 될 것 같아. 저긴 또 가고 싶어.
언니 운전해?
밥이랑 같이 먹어? 뭐? 오, 괜찮은데? 맛있는 거야? 이거 이따가 엄마랑 같이 먹는다. 하나 더 먹게? 응. 응, 다섯 개, 다섯 개. 다 똑같은 거. 맛이 어때?
맛있어.
반응 한 번만 해줘요. 영상 좀 쓰게.
맛있어.
부드럽지?
음.